2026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한화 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이상훈 선수입니다. 1회 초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한태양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7리 2개의 홈런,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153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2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3리 2개의 홈런 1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어요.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8리 3개의 홈런 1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볼입니다. 1-1. 3구째 3구를 때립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3개의 홈런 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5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1리 3개의 홈런, 우익수 앞에 안타.
경기 초반에 승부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롯데자이언츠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6번 타자 등번호 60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7리 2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롯데도 만족스럽지 못한 이닝이 됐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이민석 선수입니다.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에는 페라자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3번 타자 번즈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측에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9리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잘로 1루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56km 빠른 공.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1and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타석의 8번 타자 손성빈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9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9리 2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1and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1리 4개의 홈런 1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등번호 65번 선수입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7번 타자 푸잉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처리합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한태양 선수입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153km 빠른 공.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에 고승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1루 쪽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 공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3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9리 3개의 홈런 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다음 타자는 구본혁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9리 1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수 땅볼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잘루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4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6번 타자 등번호 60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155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3루수 정면 1루 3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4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번즈 선수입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오늘 4회 만에 선두타자가 처음으로 출루를 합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우측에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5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무사 1-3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지금은 1-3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타석의 6번 타자 등번호 65번 선수입니다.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3런 홈런! 시즌 1호 홈런! 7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2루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손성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멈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이상훈 선수입니다. 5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바깥쪽 빠집니다. 157km 빠른 공. 바깥쪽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5구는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6구 때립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1번 타자 한태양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59째 던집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구승민 선수입니다. 높게 뜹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이상훈 선수입니다. 3구 때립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4구 맞겠습니다. 4구 파울입니다. 5구 스윙 삼진아웃. 157km 빠른 공. 타석의 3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 빠른 공 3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3아웃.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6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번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9리 3개의 홈런 1루수 땅볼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는 빠졌습니다. 150km 빠른 공 1-1입니다. 멈췄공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3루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다음 타자는 등번호 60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타석의 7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 쪽 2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5리 9개의 홈런 1루 송구, 송구가 빠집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교체하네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후잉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리 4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안타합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2루까지 들어갑니다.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4대0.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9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구본혁!
시즌 1호 홈런. 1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투스키 넘겼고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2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3루수 땅볼, 3루수 잡아서 1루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정근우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 3아웃! 스코어는 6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손성빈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헛스윙입니다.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9개째입니다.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타석의 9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갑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투구수는 70개. 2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157km 빠른 공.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한태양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택근이 내려왔습니다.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떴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푸이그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박용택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2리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대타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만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송승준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타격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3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펜스까지 흘러갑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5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빠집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몸쪽 1and2. 4구째 1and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